자, 문제를 같이 봅시다. 곡선 y는 이엑스, 자, 지수 함수와 그 위에 일, 이라는 점에서의 접선, 그리고 y축. 그러니까 그 곡선과 접선과 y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이랬어. 자, 그러면 당연히 접선 얘기가 나왔으니 접선을 먼저 찾아놓고 가면 좋겠다. 자, 이 친구를 에프엑스라고 보면 접선의 방정식은 항상 접점이 있으면 미분해서 접점에 x좌표를 넣는 게 접선의 기울기였잖아. 따라서 자, 이 친구 미분하면 어차피 뭐니까 그대로니까 일 넣었다 생각하면 얘야. 자, 이게 기울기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미 기울기랑 지나는 점을 알고 있으니까 그때 접선의 방정식은 뭐가 될 거다? 그치, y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하시고 한 번만 정리해 주시면 그냥 이의 x 이렇게 되네. 아, 그러니까 얘는 어디를 지난다? 그치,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자, 그럼 이제 그림을 살펴보면 지수함수가 이렇게 가셨는데 어딘가 일, 이라는 지점에서 접선이 나왔는데 그게 어딜? 원점을 지난다니까 이런 식으로 나타냈다, 나타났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은 문제에서 요구한 넓이가 어디였냐면 그 곡선과 접선과 y축이니까 딱 요 안에 있는 이 지점 말하는 거네. 자, 그럼 얘는 완벽하게 위아래로 빼면 되는 거니까 어, 적분 구간은 원점 영부터 하셔서 여기 접점 일까지 가시고 위에 지수함수 밑에 직선 있는 거니 그렇게 적분을 하시면 되겠네. 자, 따라서 적분식이 인테그랄 영부터 일까지 위에 있는 거 빼기 아래에 있는 거다 하시고, 자, 얘는 아무 문제 없이 적분할 수 있는 상태니까 그냥 적분해서 끝내시면 되겠다. 자, 너는 그냥 이의 x 되시고, 자, 너는 이분의 일에 이의 x의 제곱 가신 다음에 영, 일이다. 자, 일 넣으면 너는 이고, 자, 일 넣으면은 빼기 이분의 일, 이 되실 거고, 자, 영 넣으면 빼기 일 남고 영 넣으면 없다 해서 최종적인 답은 어, 이분의 일에 이 마이너스 일 하고 간단하게 끝났네.